여러분도 알고 있겠지만 며칠 전에 친구가 부탁을 해서 내 개인정보를 알려줬어. 친구는 내 주민등록증으로 신용카드를 만들어서 내 돈을 마음대로 써버렸지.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개인정보를 함부로 알려주면 안 돼. 그리고 실수로 개인정보를 알려주게 되었다면 빨리 카드 회사에 전화를 걸어야 해.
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다른 사람이 제 신분증을 가지고 신용카드를 만들어서 마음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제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할 수 있나요?
네, 김신한 씨 본인이 맞는지 확인한 후에 바로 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점심을 뭘 먹지? 아, 이게 좋겠다. 오늘도 신한이 카드로 결제해볼까? 어? 왜 안 되지? 맞는데.
카드 회사에 연락해서 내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했어. 이제는 경찰에 신고해야겠어.
네, 긴급신고 일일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른 사람이 제 이름으로 신용카드를 만들었어요. 제 돈도 마음대로 사용했어요. 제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신용카드를 만든 범죄자를 잡아주세요.
카드를 어디에 얼마나 썼는지 조사를 하면 범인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김민수 씨는 김신한 씨의 주민등록증을 이용해서 신용카드를 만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당신은 지금 금융범죄를 저질러서 경찰서에 조사받으러 오신 거예요. 큰 소리로 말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사용하신 김신한 씨의 신용카드 돌려주세요.
주민등록번호나 계좌번호, 통장 비밀번호는 나만 알아야 하는 개인정보야. 개인정보는 다른 사람들에게 함부로 알려주면 안 돼. 나는 이제 내 개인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지 않을 거야.